Love, you don't have to fear. 사랑이 오길 기다리는 것보다
거북이 마라톤 대회는 남녀노소 연령 제한 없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입니다. 비록 오늘 화창한 날씨는 아니지만 온 가족이 정담을 나누며 남산을 걷는 것은 여러분 가정에 오랫동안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.
이 정기정원 남산에서 우리나라 대표 정론지인 한국일보, 어, 서울경제 등 어, 삼십사 년 동안 서울시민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봉사하시고 활동하신다는 걸 보고.
오늘 날씨가 우리한테는 이렇게 좀 불편했지만 어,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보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비 오는데 힘들지만 좋아요.
남산에 오니까요. 쓰레기 주우니까 기분도 좋고요.
처음에는 일어나기 힘들었는데 오니까 되게 좀 상큼하고 꽃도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
다가오는 내 미래를 바람에도 팝팝 햇살에도 팝팝 기적 같은 내 사랑을 찾아가는 거야.
집에 있으면 잠만 잘 걸 일찍 나와서 운동하고 좋아요.
아빠랑 걸으니까 너무 좋고 공기도 맑고 상쾌해서 좋아요.
하나, 둘, 셋. 거북이 마라톤, 거북이 마라톤 화이팅.
화이팅! <laughs> 알았어.
하나, 둘, 셋. 거북이 마라톤 화이팅!
화이팅!
비록 이천십이 년 미스코리아는 오늘까지지만 다음에도 계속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해주세요. 거북이 마라톤 화이팅!
봄바람에도 팝팝이 햇살에도 팝팝 기적 같은 내 사랑을 찾아가는 거야. Your miracle 팝팝 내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이 사랑을 믿어.
언니네, 언니네.
Love's too beautiful, too far, too far.